여러분, 모멘텀이라는 말 들어보셨죠? 과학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금융시장을 움직이는 아주 중요한 힘이 된 개념인데요. 오늘 이 강력한 아이디어가 도대체 어떻게 물리학에서 주식시장의 핵심 전략으로 자리 잡게 됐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
한번 생각해 보세요. 대굴대굴 굴러가는 눈덩이랑 쭉쭉 오르는 주식, 이 둘의 공통점이 뭘까요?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데 말이죠. 정답은 바로 모멘텀입니다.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죠.
금융에서의 모멘텀을 알려면요, 진짜 그 시작점부터 봐야 해요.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시작이 금융이 아니었다는 거죠. 바로 물리학에서 온 개념입니다. 물리학에서 말하는 모멘텀 사실 되게 간단해요. 그냥 움직이는 물체가 가진 힘, 그러니까 운동량을 말하는 거거든요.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면 멈추기 힘들어지는 거 아시죠? 갈수록 속도가 더 붙게 만드는 바로 그 힘, 그게 모멘텀이에요.
자, 그럼 이 물리학 개념이 어떻게 금융, 특히 주식시장으로 넘어오게 됐을까요? 이 과학 법칙이 그 복잡한 시장에서 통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?
여기에 아주 기가 막힌 비유가 숨어 있습니다. 물리학에서 물체가 가속도를 받는 것처럼 금융에서는 주가의 추세가 가속도를 받는다고 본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가속도라는 아이디어 하나가 물리학이랑 금융, 이 두 세계를 딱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한 거죠. 좋아요. 그럼 실제 주식시장에서 이 모멘텀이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볼까요? 투자자들은 이걸로 도대체 뭘 보려는 걸까요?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죠.
모멘텀 분석이라는 건요, 단순히 지금 이 주식 얼마네 이걸 보는 게 아니에요. 그게 아니라 주가 추세의 속도계를 본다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. 이 오르는 힘이 얼마나 더 갈까, 아니면 슬슬 힘이 빠져서 꺾일까, 이런 가능성을 재보는 거죠.
이 말을 보면 모멘텀의 핵심이 뭔지 딱 와닿으실 거예요. 추세의 속도를 측정해서 주식의 변동을 이해하는 방법. 그렇죠. 결국 모멘텀이라는 건 도무지 예측하기 힘든 시장의 움직임 속에서 그래도 어떤 방향성 하나를 찾아보려는 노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
자, 그럼 이 모멘텀이라는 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? 이게 그냥 지표 하나로 끝나는 얘기가 아니거든요. 금융분석이라는 더 큰 그림에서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보시죠.
이게 진짜 핵심이에요. 모멘텀은 그냥 여러 기술적 지표 중 하나가 아니라는 겁니다. 시장의 추세를 분석하는 모든 방법의 가장 기본, 그러니까 기초가 되는 개념이에요. 다시 말해서 다른 분석 기법들은 전부 이 모멘텀이라는 탄탄한 바닥 위에 지어지는 집 같은 거죠.
그래서 결국 투자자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은 딱 하나로 모아집니다. 그래서 지금 모멘텀이 어디에 있는데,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나만의 답을 찾아가는 과정. 그게 바로 현명한 투자의 진짜 시작 아닐까요?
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